삼, 이,
아시죠?
옛날에 그 뭐냐 대나 잡을 때도 그랬고.
이거 뭐야? 마력의 쌤 뭐야?
실전에는 장충복 안 나옵니다잉.
그때는 말을 아예 안 했는데.
저기 막내미 개일이라 사람들 안 갈라 그래.
그 장신구를 포기하고 안 가더라고 사람들이.
일 렘 일 렘 벨트하면 돼.
선생님들 저도 힘들어요. 바닥.
세기는 안 가고.
그러니까 쓰레기를 안 가더라고.
그래도 요즘 짜증 안 내잖아. 안 내려고 하잖아. 잘 좀 해봐요.
아 너무 심했어 진짜. 막내 너무 심했어.
없어.
그 실전의 도시는
막내 아, 아 조금 기억나는데.
이거 넉백 있으니까
이게 붙을 거예요.
물리 위치 좋고.
그냥 계단 계단 쪽으로 그냥 있어 거기.
어.
물리 위치 좋고.
물리 너무 가까이 까는 거 아니야?
저는 힐 안 해줘도 돼요 나는.
그거는 무빙하면 돼.
별로 안
들어오고.
이게 넉백임.
솔직히 전탱은 상관없어.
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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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
솔직히 <unintelligible>
아, 어이씨.
Bait.
선생님 뭐 맞으면은 생존기 쓰세요, 선생님들. 그러니까 뭐 맞을 수도 있지. 바닥, 바닥, 바닥.
아이씨 버프 들어갔네 씨.
안 맞는 게 좋은데 안 죽게 뭐 해봐야죠. 거미줄 옵니다. <clears throat>
Root.
칼날, 칼날 다음에 독소.
아, 나 지금 멘탈 깨져갖고 로테이션 틀렸다.
Second.
씨, 개망했네 이거.
좀 안전하게 까는 거예요.
그래도 미토기 삼 번 하고 있네.
독소. 망골 좀 더 왼쪽으로, 좀 더 왼쪽으로.
어, 택미 틸.
그리고
Ring.
너 다 뭐라 그냥. 아 이거 어붕 던지지 않았나?
던졌는데? 묶어 빨리 돌지.
까비.
음 뭐라는데? 뭐라 하겠어?
Bait.
괜찮아 괜찮아.
바닥, 바닥, 바닥.
괜찮아. 안 파지만 날아, 날아갈 뿐이야. <laughs>
Root.
거미줄.
어 전탱도 관계 세다고.
자리가 많이 없긴 하네. 칼날 피하고 거미줄 한 번 더. 자리가 지금 많이 없거든요. 다음 독소를 좀 너무 밖으로 나가면 안 되겠다.
아 힐 제대로 배우시네.
Root.
아, <laughs> 용 다 뺏겼어.
다음 독소를 별동으로 이쪽에 깔게요.
감소, 마젠 감소, 뎀감 하나도
이쪽에.
아, 이거 맨날 뺏기지?
안 주고 열받는다.
용.
나 생각 못한데.
독소?
이대비 육백인데.
어, 글로 가. 올 준비해요.
지금 열심히 빡딜을 해놔야지 이따가 쉬운 거 아닙니까?
맞아요.
Ring.
님들 개빡딜 하세요, 빨리.
어, 터뜨리지 마, 터뜨리지 마, 터뜨리지 마.
이 절벽 위에 있는 걸 생각보다
그거 님도
들어와서
<unintelligible> 어.
빡딜 해야지.
엄청 하고 있어. 진짜 미친 듯이 하고 있어. 나 이렇게
님 꼴등임.
나이스. 나가시고 구슬 봐야 돼.
죄송해요.
옆으로 좀 나오실래요, 선생님들?
<laughs>
<laughs>
옆으로. 이거 피해야 돼.
Spread.
맞으면 죽어, 맞으면 죽어, 맞으면 죽어, 맞으면 죽는다, 맞으면 죽는다, 맞으면 죽는다.
아니 미터기에 다 티나는데 일 번 누르고 있죠? 일 번 다 쓰.
네, 일 번, 일 번이 그건데?
Pull.
십 분 쿨인데?
일 번 더 가야 돼.
아 개웃기.
약한게 하고.
다섯 번만 다섯 번 쓰면 끝이야 일 번. 아 이게 개웃기긴 하네. 아 진짜.
다
아니 미터기.
<laughs> 아, 잠깐만, 나 뒤를 봐야겠다.
하자, 제발. 잘합시다.
저기 힐러로 돼 있어가지고. 아, 넘어갔네.
아니 내
옆으로 좀 가야죠.
없던 일로 하죠.
왼쪽으로 좀 더 가도 되거든?
에?
발 좀 넓게 서요, 넓게.
<laughs>
Pull.
끌어당김.
어허.
대처하고, 대처하고, 대처하고.
아, 부끄럽네.
아 졸라 웃기네 진짜.
<laughs>
아.
아, 술 다 깨네. 아, 진짜.
바로 일어나세요.
그거 뭐지?
괜찮아요.
양초 던지는 데서 횟수 요즘에 디비엠이 다 떠요.
맞아.
양, 아.
마무리 될 거야. 마무리 될 거야.
누가 일 등인지 덤.
다음 거는 안 본다는 생각으로 해.
누가 일
어.
안 본다는 생각으로 구슬만 피해.
Transition.
요즘
누가 일 등인지 뜨더라고.
버프 줘요.
무서운 세상임 진짜.
인내랑 지능이랑.
빡딜 하자고 했는데 내가 맨 마지막에 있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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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여기서 해먹.
그리고 바이킹도 몰랐는데 일레
건 좀 그렇다. 부끄럽네.
Orb.
버프 거는 거 해제하면 탱커 보호막 생기더라고요.
이거?
와자이자 잠깐만.
Orb.
와자이자 여기
아, 아이고.
바이 근데 모르는 사람 졸라 많더라 이거.
아니잖냐. 구슬 피하고 달달아.
Orb.
물랑님 피하고 맞지마.
Orb.
저는 유튜브 보다 알았어.
Knock.
저런 게 있었네 이러면서.
오, 사, 삼,
오세요. 일로.
세기를 안 가니까 모르겠다.
이, 일.
직사래 직사. 그거 해제 잘못하면은 고단 가면 직사래요.
몰라, 고단감이 직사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난 여기 있는 새끼를 다 직사시켜버리고 싶다 지금.
피하고 광선.
네, 바위공고를 안 가지 않아요.
Pull.
여기 그 잘 뛰셔야 됩니다.
광선 피해야 돼.
이거 탱할 때 가능하면 가운데를 계속 어, 데,
오라고.
내가 앞에 거 누를게.
데려다 줘요. 그
추랄님 뒤에 거 누르세요.
가운데로 갈 거야.
글로벌 가니까 미친놈이 끝에서 끝에서 탱해가지고
가자 가자 가자.
나도 그거 진짜 개빡칠 뻔했어요.
세포 없거든요. 그냥 이건 그냥 갑시다.
아, 욕 나와가지고 진짜.
천천히 천, 천천히 쳐요. 이거 천천히 쳐. 어거 뛰지 어글 안 튀게.
안 그래도 이동기도 개 구려가지고.
블러드 일 분 쿨.
이거 과역, 그냥 과역 데미지예요.
Pull.
끌어당기는 거 대처하고.
아이씨.
여기. 저는 힐 안 해줘도 돼요. 천천히 해줘도 돼요. 저는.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망원 이거 피하고 나 전부 해줘요 빨리 지금. 지금 해줘.
끝, 끝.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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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고 저기 힐러 살려.
Pull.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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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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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저기 저 뭐야 사제 올라오면 사제 살려 사제.
다시 이동할게요.
알겠죠? 사제 시차 올라오면 바로 살려요.
여기.
Orb.
음 삼 단상 있다니까 바로 살려. 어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 죽탱이 죽탱이.
Orb.
돌풍 해제. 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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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
아, 나 바닥이 좀 잘못 깔리는 것 같은데?
Orb.
어디요?
버프 버프.
아, 이쪽이구나.
차단 구슬 보고. 오케이.
Orb.
별로 한 명 없어도 돼요. 님들 잡을 수 있어.
다시 이동할게요.
충분해.
Knock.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사, 삼, 이, 일.
이동하고.
이 자리.
여기 암파 있는데? 암파 있는데?
저희 물랑님 지능 한번 눌러줘요.
좀 가시성이 좀 있긴 하다.
올라가면.
다시 가운데로. 끝으로.
끝에 끝에 끝에.
돼지 몰려놓. 다시 가운데로.
A O E.
쿨기 쓴 다음에 지능 한 번만 눌러줘요.
마무리하세요.
무빙.
여기 아니야? 나 있는데?
여기.
어. 어, 빠르.
여기 네모로 빠지면 되고.
뭐 죽을 뻔했네 방금. 아무 생각 없이 생각이 안 들고
Bait.
탱커.
싶은데.
그리고 잠깐만.
Spread.
아, 잔지.
At.
모드.
아, 근데 특칙이네.
방치고
여기 나한테만 안 나와.
우드.
별동굴 갈 거거든요. 원거리들 좀 저 바닥 건너서 와.
우드 우드.
바닥 건너서 와.
A O E.
이거 뭐 먹어야 돼?
그리고 이거 족쇄 나가고.
나 점심 먹어야 돼.
족쇄 딸려가면 안 되니까 족쇄 좀 앞으로 가고 탱커가 그쪽으로 붙어줘.
아, 진짜 사 세대니까 그냥 얼창이 압도적이구만.
족쇄 이렇게 양옆으로 예쁘게 깔아요. 별동굴 깔 거야. 별동굴. 저 관문. 족쇄 저거 거미줄 쳐주고.
아, 물려, 물려서, 아니, 티어 좀만 쳐야 되는데.
천문 온다. 천문 온다.
이 앞에 한 분 잡고.
커리님 별 동글.
근데 세지 않나?
그 구석으로 가요. 최대한 바깥으로.
뒤에 거 잡지 말아요.
최대한 바깥으로. 돈자님 바, 최대한
아, 뒤에 거 잡지
아이
바깥으로.
말라.
메인 어 메인
보, 보스 잡아야지 우리.
안쪽으로 들어오시고 저 터지면 나오면
아, 마, 맞구나, 맞구나.
어
동굴 쪽 갈 거야.
아, 맞구나.
동굴 쪽
<laughs> 보스
아, 맞구나.
피하고 동굴 쪽 갈 거야.
보스는 잡아야지 그래도.
동굴 쪽 갈 거야. 동굴 쪽 안쪽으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안쪽으로 안쪽으로 최대한 안쪽으로.
스킵하고 싶구만. 아 얘들 다 마뎀이야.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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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병신 같은 게임.
타 타. 상계 바로 상계.
씨발 데미 들어오는 거 봐라.
뭐가 많이 울려.
터진다. 관문 터진다. 관문 옆에 있으면 안 돼.
어 살려줘.
관문 터진다.
아 어글 쳤어요?
아니 그 매직 매직 걸리.
돈자님 관문 터진다니까. 피하고. 이게 똑같이 냄새 더 빼줘.
준비. 아니 다 마뎀인 거 맞아 이거?
냄새 빼줘.
씨.
쫄 다이에 네모에 깔게. 쫄 네모에.
Bait.
맞으면 죽어야지.
우리 별동굴 한 요쯤 깔면 되겠죠?
여기다가 오면 가...
Spread.
얘 빨리 잡죠?
그거 데, 데려 올라와요 그냥 쭉.
아, 너무 많이 가지 마. 쫄 가는데
빨리
A O E.
쫄디 쫄디 쫄디.
잡고 어차피 일로 올라갈 거야.
거미줄 앞으로. 거미줄 랜드 앞으로. 양옆으로. 쫄디 쫄디 쫄디.
어 뭐가 존나 아픈데?
이거 보주 내가 없으니까 저기 누구냐. 하, 누가 먹냐. 씨. 야, 라키오스가
아우 뭐 자를 수
뭐, 뭐 먹고
먹자 그냥.
있는 게
있는 거야?
먹는다, 먹는다.
버프.
늦게 타 라키오스 우리.
Ads.
그죠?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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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오면 나와요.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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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왼쪽에 있는 거 보고 해골 밀리 달 원딜.
잡아야 될 거예요.
내려왔다.
아
오케이.
불러도 올려 그러면.
이번에 제집게 준비하고 제집게 쓰주고 제집게 좀 써요.
죽나?
제집게 해골 짤.
안 죽지?
달 원딜 달 원딜 달
곰님 불러도 올려줘.
근데 여기는 어떻게 마신양 가서 신화 가서 전멸 뛰어가지고 팔 차가 다 봐야 되는데.
원딜 아니다. 원딜 잠깐만 이거 달 맞냐? 달 잘라줘. 달 잘라줘. 포탈 깔아줘. 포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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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탈.
다음
어 잘 깔았어 깔았어 깔았어.
이거
보조 먹고 보조 먹고.
Ring.
저기 뭐야 하나 앞에 거 먹어줘.
아 개 이쁘게 깔았다.
앞에 거 누가 보조 먹어. 보조 안 먹었다. 보조 빨리 먹어.
좀 빼줄게요. 바닥 때문에. 아 뭐야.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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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이거
전 버렸니?
타
나 빠, 도망가야
잠깐만.
타 타 타 타.
되니?
아니 그거 아니라 탱 하는데 생존기 켜야 돼 많아.
상계 바로 상계 바로 상계. 개생기 생성 식물 빨리
아.
없음? 없으면 팽창.
피하고.
쌀?
팽창이 그거 아닌가?
쌀?
어 그렇죠 그냥.
어, 외생기.
이번에 쫄 한 번 더 잡아야 되거든요.
얘 왜 도끼 안 들고 도끼 안 버려요?
괜찮아. 쫄 한 번 더 잡으면 돼.
Bait.
쫄 나가고.
도끼 버려야 도망가잖아.
람슨이 저 바닥 바로 앞에다 깔아.
Spread.
랜덤이에요.
어 바닥 앞에다 깔아. 쫄 잡아야 되고.
내려요.
얘, 얘 도망가야 돼.
At.
어 이건 도망가야 돼. 다이랄게 탱, 탱 먼저 살려줘.
쫄 잡아야 돼. 쫄 잡아야 돼.
안 맞아. 안
쫄, 쫄 잡아야 돼. 쫄 잡아야 돼.
아니 누가 바닥을 이렇게 이쁘게 깔았냐?
아무
Ads.
야, 이거 쫓으면 안 돼.
큰 쫄은 무시할게요. 이거 생존기 쓰고 냄새만 밀어. 큰 쫄 무시.
아, 이게 필요 없는데, 씨.
어차피 못 가거든?
내려오셔.
아,
잡았네.
모친이랑 수련이 잠깐만 살짝만 나가.
잡았네.
어떡해.
나가 나가 그냥 나가.
뭐 장창 아니 뭐야 장창
그냥 나가. 괜찮으니까 나가.
장창,
다시 들어와서 뒤.
낄 수 있어? 용?
장창무기 끼 저는 낄 수 있는데.
오케이 마무리. 아우.
어.
오.
아.